<laughs> 약간 방금 거를 썸네일로 하면 인기 없겠지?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치킨을 먹고 나왔습니다. 아, 치킨 먹으니까 약간 처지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러면 안 되죠. 저희는 <laughs> 여러분들께 공트럴파크 카페, 제목이 뭐였지?
공트럴파크 탐방.
아닌데? 공트럴파크 카페 총정리를 여러분들께 이 탄으로 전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까 보여드리지 못한 아름다운 카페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 영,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정보도 같이 띄워드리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진짜 이쪽이야, 이쪽이야. 자, 공트럴파크의 저녁의 모습입니다. 와, 약간 가을이 느껴지죠? 확실히 좋네. 추운 거 빼고. 어, 여기다. 문 닫았네? 왜 문을 닫았지? 어, 오늘 쉬는 날인가? 이건 제가 알아보고 영상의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오늘 무슨 요일이지?
수요일, Wednesday.
수요일? 한글날이라 자체적으로 휴일을 하셨나 보다.
음.
와, 달이 떴는데 달이 멋있네. 가로등이 아니라 저건 진짜 레알 달입니다. 예, 이 오른쪽에 더 빛나는 건 가로등인데, 음, 이 편의 첫 번째 카페를 보여드렸는데 하필 문을 닫았네요. 뭐 어쨌든 들어가 볼 건 아니었으니까요. 자, 계속 공트럴파크를 가로질러서 다음 카페로 향해 가겠습니다. 이제 남은 카페가 뭐 있지? 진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데 간판 이름이 너무 짜-, 멋져서 이런 씨 불닭발입니다. 아, 멋지지 않아?
와, 저런 데로 생겼네. 뭐 빵가? 저기 또 카페라고? 경태야, 일로 와. 모자는 왜 뒤집어 썼어? 한 달 오만 오천 조회수로 경택이를 도와주세요. 그 음악 깔게 가만히 여기 좀 봐봐. 왜 그렇게 또 순박하게 아무, 아무 생각 없이 브이를 그냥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비가 멈춰서 촬영하게 되면 좋겠네요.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다는 <laughs> 표정으로. 자, 다음으로 남은 카페는 두 가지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릴 카페는 제가 가장 많이 자주 가는 곳이죠. 이 약간 굉장히 사장님들의 스타일이 아주 멋지십니다. 음악도 좋고 마치 카페 바닥의 이름이, 바닥이 카페 장판이 비스킷과 같다고 해서 이름을 붙이셨는데 비스킷 플로어라는 이름의 카페예요. 되게 옛날 구십 년대 초등학교 교실 바닥 같은 느낌인데 정감 있고 또 세련됐어요. 안에 있는 드라이 플라워로 인테리어를 많이 하셨는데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좀 부끄러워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사진으로 여러분들께 대체할게요. 우와. 아씨, 안되겠다. 너무 잘 보인다. 자, 이제는 약간 이번엔 여성여성한 카페예요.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지고 그에 걸맞게 디저트들도 되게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은 카페인데,
어, 내가 좋아할 만한.
아, 여기 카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슈?
아, 쉬라 아니야. 쉬라는 아까 갔던 데고. 아, 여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이름 써있잖아.
어디?
건물 이름이잖아. 자, 여기는 자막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끝났네.
<laughs> 자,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저희 얼굴을 이렇게 띄웠습니다.
<laughs>
경택이는 하루 종일 이 포즈를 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뭐, 뭐.
아, 그래도 오늘 산책이 꽤 괜찮았지?
아, 너무 좋았지.
저는 솔직히 여기를 너무
예, 여자친구 생기면 이거 꼭 오고 싶어요.
그래? 그, 나 그렇구나. 저는 여기를 사실 되게 즐겨 오는 장소라서 이렇게 또 친구랑 맨날 혼자 오다가 친구랑 둘이 오니까 되게 좋네요. 이 심심하지도 않고 어두워졌는데 이 어두운 것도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달빛이 멋지지 않습니까? 경택이는 근데 단점은 경택이가 밥을 먹고 나서 급속도로 촬영에 대한 의욕이 사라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도 뭐 어차피 공트럴 카페 총정리는 다 했으니까요. 저희는 이제 천천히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모조 준태였습니다.
경택이었습니다. 가시죠.
뾰로롱.